저도 제가 문과 출신이라서 처음에 부동산 공부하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되게 제가 숫자에 약하거든요. 근데 그랬던 제가 극복할 수 있었던 방법이, 안녕하세요, 세빛희입니다. 최근에 제 채널에 어떤 댓글이 달렸냐면, 제가 삼공사공 재테크 세비티라고 이름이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삼공오공 재테크로 이렇게 바꿔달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그분께서는 오십 대인데 혹시 제 채널을 어, 삼십 대, 사십 대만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약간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아, 그거 아닙니다. 오십 대, 육십 대인 분도 충분히 다 제 영상 보시고 참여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그분의 댓글을 보면서 느꼈던 게, 지금은 정말 삼십 대, 사십 대뿐만 아니라 오십 대, 육십 대인 분들도 재테크 공부하고 싶고 자산 늘리고 싶고 그런 니즈가 많구나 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 오십 대, 육십 대인 분들이 어떻게 부동산 공부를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지 <laughs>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 전에 제가 어, 오프라인 특강을 갔습니다. 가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떤 육십 대 정도 되는 여자분께서 슬며시 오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부동산 책을 이렇게 읽게 됐는데 거기서 아파트 매매 지수를 보는 법이 나왔대요. 근데 본인께서 아무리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찾으려고 해도 찾지 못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그 특강하는 시간에 어, 매매 지수 그래프 보는 것도 쉽게 최대한 구체적으로 좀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오늘 좀 그런 분들이 어떻게 공부하면 좋은지 좀 방향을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지금 오십 대, 육십 대인 분들은요, 바빠요. 뭐 당연히 이 삼십 대, 사십 대인 분들도 바쁠 수 있지만 특히 이 정도 나이대가 되시면요, 아직도 남편 챙겨야 되고요, 자녀가 크긴 했지만 또 그 나름대로 아이들에게 또 신경 쓸 일이 많고요, 여전히 살림을 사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나이대까지 경제활동을 하신다고 하면 경제활동도 해야 되고 집안 살림도 살아야 되고 힘듭니다. 그런 상황에서 또 우리가 재테크 공부하고 싶잖아요. 어, 가장 그래도 조금 나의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게 보통 강의잖아요. 강의. 강의를 많이 듣습니다. 근데 이렇게 강의를 듣고 나서 이렇게 들리는 이야기가 어떤 얘기가 있냐면, 이 강의를 들었는데도 모르겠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간다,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왜 그럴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 강의는요, 정말 그 평균적인 수준, 거의 그 평균적인 그 수준을 생각하고요 만듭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 이분들의 수준에 맞게 해주지 못합니다. 가장 정말 좋은 방법은 일 대일로 정말 코칭을 해주는 그런 방법이 좋긴 합니다. 그렇게 하기가 사실 쉽지 않잖아요. 비용도 그렇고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어, 만약에 이런 오십 대, 육십 대인 분들이라면요, 저는 어떻게 공부하면 좋냐면 이런 스터디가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스터디를 추천하는 이유는요, 이 스터디에는요, 그 개인 개인이요, 되게 그 실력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안 해보신 분도 있고, 어떤 분은 투자를 여러 번 해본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 사이에 섞이면서요, 정말 많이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스터디의 또 좋은 점은요, 동기부여가 돼요. 아, 나는 지금 열심히 좀 공부를 해오다가 좀 지쳐가지고 이제는 좀 공부를 포기하고 싶고 좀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근데 다른 사람이 또 열심히 해요. 그러면 동기부여를 받아서 아, 그럼 나도 다시 해볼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나 이렇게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요, 이런 스터디 형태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것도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런 스터디를 우리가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까요? 저는 예전에 이제 강의를 먼저 들었던 거 아니었어요. 이런 스터디 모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스터디도 뭐 이렇게 유료로 하는 데도 있고 무료로 하는 데도 있잖아요. 전 좀 그런 곳에 참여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제가 참여했던 것은 비용을 좀 들이고 하는 유료 스터디였거든요. 근데 한 달에 한 번씩 우리가 만났어요. 만나가지고 같이 과제도 하고 거의 그 세 시간을요, 우리가 어떤 걸 했냐면요, 부동산 이야기밖에 안 했어요. 평일에는 직장 다니니까 직장에서는 부동산 이야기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요 모임에 가면 하루 종일 그냥 우리가 부동산 얘기만 하는 거예요. 투자 이야기하고 어디 보고 있다 이런 얘기하고, 여기서 끝 또 끝난 게 아니라 또 아쉬워가지고 같이 또 점심 먹으러 가가지고 그때도 계속 투자 이야기만 하는 거예요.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어, 그래서 또 그때 그렇게 모임에 제가 참여를 하니까 나이대가 되게 다양하고 실력도 되게 다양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되게 많은 걸 배울 수 있었습니다. 특히 우리가 투자하다 보면요, 정말 강력한 무기가 뭐냐면 대출. 이 대출을 잘 받는 사람이 있어요. 대출도 우리가 아는 그 대출, 뭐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이 전부가 아닙니다. 대출도 되게 다양할 수 있고 또 어디에서 대출을 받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조금 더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우리가 아무나 알려주지 않잖아요. 그런 같이 모임에 참여하는 조금 더 신뢰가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만 그런 정보를 오픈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모임이 이제 모임에 계속 참여를 하면서 그런 좋은 정보들을 얻게 되고, 실제 제가 투자할 때 그런 좋은 정보를 받아가지고 대출 알아보고 투자를 했었습니다. 저도 이제 뭐 아파트 투자도 하고 있고 수익형 투자도 하고 있지만, 제가 처음에 되게 힘들었던 시기가 언제였냐면 아파트 투자하다가 수익형 넘어갈 때 되게 힘들었어요. 되게 다른 거예요. 오, 정말 다르더라고요. 대출 체계도 다르고 이게 약간 사는 방식도 다르고 수익률 계산하는 것도 조금 다르고 그런 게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때 저에게 가장 되게 도움을 많이 줬던 분들이 그 모임에 계신 분들이셨어요. 정말 저한테 하나하나 본인의 경험을 다 알려줬기 때문에 제가 그걸 듣고 이제 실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강의, 뭐 강의를 하고 그런 강사인 분들은 큰 방향성에 대해서는 알려줄 수 있습니다. 근데 정말 디테일하게 그 단계 단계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대출은 어떻게 알아봐야 되느냐, 요럴 때는 어떻게 판단해야 되느냐, 부동산은 어떤 부동산에 가는 게 좋으냐, 그런 부분들은 그 모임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내가 조금 더 나이가 많다거나 어, 좀 불리한 입장이라 했을 때는 더더욱 더 좀 적극적으로 이런 모임에 참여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저도 뭐 오십 대는 아니었지만 제가 직장생활 하다 보니까 공부할 시간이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오디오북 오디오북 같은 걸 되게 잘 활용을 했습니다. 제가 공무원 시험도요, 거의 육 개월 만에 합격을 했거든요. 뭐 그 전에 계속 실패하기도 했지만 제대로 딱 한 육 개월 정도 공부하고 합격을 했습니다. 근데 그 비결이요, 오디오북, 듣는 공부예요. 듣는 공부. 우리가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그냥 이어폰 하나 딱 꽂고 들으면 계속적으로 그 내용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요. 나도 모르게 주입이 됩니다. 저는 책도 오디오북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것도 저는 그냥 듣는 게 아니라 정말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배속, 배속을 되게 올립니다. 최대한 배속 올려가지고 되게 그걸 여러 번 반복해서 듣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정말 좋은 점이요, 그냥 우리가 살림 살 때요, 뭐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식사 준비하고 할 때도 그냥 귀에 이어폰만 꽂으면 언제든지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제가 직장생활 할 때 저는 이제 제가 저희 집에서 이제 지하철역까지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였어요. 그걸 그 거리를 갈 때도 항상 이어폰 꽂고 있었고요. 지하철 타고 직장까지 거의 한 시간 걸렸거든요. 그때도 저는 이어폰을 꽂았어요. 그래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어떤 생각 들었냐면, 아, 내가 이어폰만 있으면 어디든 나의, 내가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되는구나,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뭐 딱 각을 딱 잡고 내가 책상에 딱 앉아가지고 공부하겠다 하면 사실 그런 시간이 잘 안 주어졌을 때는 공부를 안 하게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우리 생활 이제 일과에서 딱 보면 그 틈새 틈새예요. 이렇게 시간들이 많아요. 갑자기 한 십 분 정도 시간이 난다거나 삼십 분을 기다린다거나, 맞죠? 이런 시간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시간들도 우리가 모으면 되게 큰 시간이 되거든요. 저는 그럴 때 그냥 귀에 이어폰 딱 꽂고 강의를 듣는다거나 오디오북을 듣는다거나, 이게 듣는 공부, 그렇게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나이가 오십 대, 육십 대 되시면 바로바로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내가 정말 처음 접해보는 분야이기 때문에 더 그럴 수 있어요. 그럴수록 저는 정말 중요한 게 반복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제가 문과 출신이라서 처음에 부동산 공부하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되게 제가 숫자에 약하거든요.
근데 그랬던 제가 극복할 수 있었던 방법이 이 반복적인 공부였어요. 근데 이 반복적인 공부를 하기에 저는 가장 좋은 게 오디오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오디오북, 유튜브로 영상을 듣는 거, 그 듣는 공부, 그런 식으로 조금 공부를 하시면 잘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정말 오십 대, 육십 대인 분들이 갖고 있는 강점이 있습니다. 그 친화력, 친화력. <laughs> 정말 누구랑도 다 저는 친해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우리가 부동산 투자할 때 정말 중요한 부분이 있잖아요. 부동산 소장님, 그쵸? 부동산 소장님. 근데 이런 분들 중에 보이 보면 남자 소장도 많지만 여자 소장도 많잖아요. 그쵸? 근데 이런 분들이랑 친해지면 정말 좋은 점이 뭐냐면요, 급매 같은 것들 바로바로 연락이 옵니다. 근데 급매가요, 정말 급매인 경우는요, 우리가 보통 그 네이버 부동산 많이 보시잖아요. 이 네이버 부동산에 잘 오픈 안 해요. 왜냐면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괜히 이거 올려놨다가 다른 매물 가격들도 같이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오픈 잘 안 합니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급매는 정말 지인이나 정말 이거 부동산 살 것 같은 사람, 아니면 내가 정말 자주 보는 사람에게 소개를 해줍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오십 대, 육십 대인 분들이 수시로 그냥 이 부동산 찾아가가지고 뭐 커피도 마시고 이게 되게 친해진 거예요, 소장님이랑. 그러면 아무래도 이렇게 좋은 매물이 나오면 더 빨리 이렇게 소개해 줄 확률이 높잖아요. 그쵸? 예전에 제 지인분께서 정말 좋은 곳에 이제 그 투자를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막 줄이, 대기자가 막 줄이 서 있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어떻게 했냐면 계속 연락하고 찾아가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소장님 마음을 녹여가지고 제일 먼저 그 매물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좋은 것들을 우리가 얻으려면 아직까지는 이런 부동산 소장님의 그 힘이 세잖아요. 본인이 물건을 갖고 있으니까. 그런 시장에서는 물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제일 갑이잖아요. 그쵸? 그런 분들과 정말 친해질 수 있는 부분. 그 저희 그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다 보면 이십 대, 삼십 대인 분들은 정말 그 데이터 분석을 한다거나 이런 공부 되게 잘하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부동산에 간다거나 뭔가 내 얼굴을 팔리는 일, 이걸 되게 어려워해요. 되게 두려워하고. 근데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은 그 인생을 살아오면서 쌓여있는 그 연륜이라는 게 있잖아요. 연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관계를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 부동산 공부하는데 녹여내시면 훨씬 더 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오십 대인 분들이 부동산 공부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 우선 첫 번째는 강의보다는 스터디와 같은 모임에 자주 참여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듣는 공부, 오디오북이나 아니면 강의 같은 걸 듣, 수시로 살림을 하면서도 들으면서 반복적으로 공부를 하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친화력을 이렇게 활용해가지고 부동산 소장님과 되게 친해지는 방법, 그렇게 해서 좋은 물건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오십 대, 육십 대인 분들도 정말 좌절하지 마시고 정말 힘을 내서 열심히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